주일입니다. 오늘은 캄피나스로 가는 날입니다. 구름이 산중턱에 있습니다. 아주 아름다운 주일 오전입니다. 캄피나스로 갈 준비가 한창입니다. 이제 브라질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내일이면 이제 공항에서 출국을 합니다. 언제 다시 올지 알 수 없지만 이번 한 달 동안 브라질 여행은 너무나 즐겁고 성령이 충만했습니다. 애즈버리 부흥의 소식을 접하고 한국 땅에서도 평양 대부흥 같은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